우리가 때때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역사를 갑자기 무슨 기도하면 하늘에서 뭐가 떨어지고 눈에 보이는 어떠한 형식이 대단한 기적이 일어난 것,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라고만 생각할 때가 많아요. 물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니까 그런 기적을 오늘도 베풀어 주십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뭘 이야기하고 있냐면 지진이 일어나서 옥문이 열리는 막 이런 어떤 기적과 같은 일만 하나님의 역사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면에서는 이 두 번째 정식 절차를 거쳐서 옥문이 열린 사건이야말로 하나님 입장에서 훨씬 더 번거롭지 않겠어요? 하룻밤 만에 옥문이 열렸어요. 그러려면 얼마나 빠르게 행정 절차가 이루어져야겠냐고요. 그런 방식을 통해서 뭘 이뤄냈냐면 그 결과가 훨씬 더 안전하고 지속적인 열매가 되었을 거예요. 지진을 통해서 옥문이 열렸다면 결국 바울과 실라는 불법을 저지르는 탈옥자가 되지만 두 번째 정식적으로 문이 열려서 나갔을 때는 억울함이 풀린 정당성뿐 아니라 빌립보에 세워진 교회의 정당성을 갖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옥문이 열린 것이야말로 훨씬 더 기적과 같은 일 아닙니까?